본회의에서 더불어민주당과 정의당은 밀실 야합을 통해 패스트트랙에 올렸던 쌍특검법을 강행 처리할 예정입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대장동 사건 수사를 검찰에게서 빼앗아 당대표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기 위한 50억 클럽 특검법과 대통령 부부를 모욕하는 데 목적을 둔 도이치모터스 특검법은 국민 주권을 교란하기 위해 기획된 아주 나쁜 총선용 법안입니다. 민주당은 지난 4월 쌍특검법과 노란봉투법을 두고 다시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지난 4월에 쌍특검법과 노란봉투법을 두고 정의당과 정치적 뒷거래를 감행했을 때 이미 총선 분위기를 추악한 정쟁으로 혼탁하게 만들어 사법 리스크를 덮고 엄해 선동을 할 계획을 세웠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제도 민주당과 정의당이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 수사 인원을 더욱 확대하기로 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는 정치특검의 판을 키우려는 추가적인 야합에 다름 아닙니다. 또한 대통령 탈당과 같이 일어나지도 않을 극단적 상황까지 전제하며 대통령이 소속되었던 정당의 특검 추천권마저 배제하겠다는 우리 정치사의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치졸한 야합까지 시도하고 있습니다. 쌍특검 통과 시 불어닥칠 전국의 혼란은 아랑곳 없이 정치특검의 판을 키우기 위한 꼼수 야합에 몰두하는 두 당의 모습이 실망스럽기 그지없습니다. 만약 쌍특검법이 실행에 옮겨진다면 그날로 총선 때까지 여야 간 정책 경쟁은 실종될 것이며 진위가 확인되지 않는 자극적인 특검발 뉴스만이 매일 언론을 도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히 민주주의의 퇴행이며 혼탁한 총선은 결과적으로 국민 모두의 불행이 될 것입니다. 민주당과 정의당은 지난 총선 때 누더기 선거법 야합으로 위성정당이 난립하게 만들더니 이번 총선에선 헌법 정신과 사법 절차를 망가뜨리는 정치특검으로 국민 주권 교란을 시도하는 것에 대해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다수 의석의 힘으로 쌍특검법을 통과시킬 수는 있겠지만 국회 입법 절차를 이용해 국민을 기만하려는 검은 야욕까지 감출 수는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혁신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외면하고 당대표 방탄용, 민심 교란용 정치특검에만 매몰된다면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 당은 쌍특검법이 입법과정, 절차, 내용, 정치적 의도라는 모든 측면에서 실행되어서는 안 되는 악법이라는 확고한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쌍특검법의 실체에 대해 국민들께 지속적으로 설명드리고 총선 때 국민들께서 교란 없이 주권을 행사하실 수 있도록 다수 야당의 입법 행보에 맞서겠습니다.